갑자기 타코야끼 땡길 때 있죠? 저도 그래서 결국 샀습니다. 이 자동 타코야끼 기계는요, 반죽만 부어두면 온도가 금방 올라가고 동글동글 알아서 뒤집힙니다. 예전엔 불 앞에서 지켜보느라 바빴는데 이건 그냥 보기만 해도 착착 돌아가요. 똥손도 성공 느낌. 구성품도 꼬치, 꼬챙이, 변압기, 실리콘 붓까지 풀세트로 와서 받자마자 바로 만들었어요. 처음 해보는데도 모양이 예쁘게 잘 구워져서 기분 좋았습니다. 근데 사실 수동판도 나름 매력이 있어요. 가격도 더 부담 없고 가성비도 좋죠. 특히 직접 하나하나 손으로 뒤집어주는 재미. 그 요리하는 느낌이 있어요. 가끔은 가족들이랑 함께 만들어 먹을 때 이런 아날로그 감성이 더 좋더라고요. 다만 편리함만 놓고 보면 자동처럼 알아서 돌아가는 게 확실히 더 편하긴 합니다. 즐기는 맛은 수동, 편리함은 자동. 원하시는 스타일로 골랐으면 돼요.